예, 13절 A까지입니다. 전반부까지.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이 사랑을 한다는 것이 이 서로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는 존재들이 서로 인격적으로 서로가 하나가 되어지는 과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자유로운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는 존재가, 인격적인 존재가 하나가 되는 이 과정 속에는 반드시 갈등이 있는 거죠. 근데 그 갈등을 넘어서야지만 결국에는 온전한 사랑, 서로 간의 진정한 단위를 이룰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사랑과 그 사랑의 갈등과 그리고 사랑의 연합이라고 하는 이 세 가지 이 단계를 거쳐서 그것이 온전하고 완전한 사랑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을 전체를 보면은 하나님은 그 하늘에서 우아하게 계시는 분이 아니라 오늘 우리 가운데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분인 거죠. 그래서 그 사랑을, 그리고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은 그런 사랑을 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에는 오늘 이 말씀에 보면은 세 가지의 이 모습이 있는 거죠. 첫 번째는요, 이 사랑하는 속에는 단아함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 단아함이라고 하는 것은 그 서로가 사랑하는 거에 있어서 그 사랑을 위해서 스스로 다른 것에 대해서 절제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절제하는 아름다움이 있어요. 그 절제하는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지금 오늘 이렇게 표현합니다. 왕비가 60명이고 후궁이 80명이고 시녀가 무수하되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이 그 단아함이라고 하는 사랑은 내가 이것저것 다 눈을 돌리고 내가 그 안에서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가 아니라 내가 하나밖에 없는 그 사랑이라고 하는 이 고백을 반드시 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그 사랑이 온전한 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어떤 사람, 다른 어떤 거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단아함이 우리한테 요구되어지는 거죠.
그 단아함이라는 것이 두 번째는 단정함이에요. 이게 단정함이라는 것은 내가 그 하나밖에 없는 사랑이라는 것이 결국에는 내가 어떤 것을 꾸며도 그 꾸밈이 단정함으로 꾸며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 그렇게 얘기합니다. 5절에 네 눈이 나를 놀라게 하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라. 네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고 네 이는 목욕하고 나오는 암양떼 같으니 쌍태를 가졌으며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구나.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에 같구나. 이 모습 하나하나가 단정함으로 나타나는 거죠. 어떤 모습이든 그 안에 그 숨겨진 아름다움이 있어요. 이 숨겨진 아름다움을 가지고 서로가 그렇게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화려하지 않지만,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것이 너무나 요란하게 보이는 것은 아니지만 자신의 눈에는 그것이 너무나 아름다운 단정함으로 보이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당당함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4절에 보니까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구나 이렇게 얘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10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가 누구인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랑이라는 것은 이 한쪽에 매몰돼 가지고 그 매몰된 사랑을 가지고 이게 하다 보면은 이게 집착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집착이 이 되는 것이 사랑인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 집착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게 독립적인 사람으로서의 사랑이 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한 몸이라고 하는 것은 각각의 개별적인 것이 서로 하나가 되어지는 게 이것이 진짜지, 안 그러면 집착이 되면 흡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흡수가 되면 누군가가 한쪽에 의해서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신랑이 힘이 세면 신랑으로 흡수되는 거고, 신부가 힘이 세면 신부 쪽으로 흡수되는 거예요. 그럼 흡수가 되는 건 뭐냐면 그 사람이 죽고 나만 사는 거죠. 그런데 이 부모를 떠나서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룬다는 거는 서로 각각의 개별적으로 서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섞이지 않으면서 하나가 되어진다, 이런 뜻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라는 것은 이게 부부관계가 굉장히 신비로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생명의 지혜가 있는 건데요. 아무리 나이 차이가 있고 아무리 이 신분의 차이가 있어도 이 부부는요, 각각의 개별성을 가지면서 서로가 하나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게 당당함이에요. 그래서 단아하고 그래서 아름다운 거죠. 그 다음에 단정하고 그것이 어떤 치장보다도 아름다운 거고 그 치장이 순수하고 순진한 거고 그리고 당당한 겁니다. 그래서 이 단아하고 단정하고 이 당당함이 있어야지만 그것이 온전한 사랑으로 그리고 이 신부와 신랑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에 서로에게 이 온전한 사랑을 이룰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말은 신부인 교회가 있어요. 신부인 나예요. 그리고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뭐냐면 이 세 가지를 지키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이라는 것이, 단아함이라는 것이 이 우리의 사랑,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신랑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내가 이것저것 누구를 내가 마음을 빼앗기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신랑을 향한 그 마음이 내가 단아함이라는 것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생활이 화려하거나 요란한 것이 아니고요. 늘 하나님 앞에서 이 경건한 이 단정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서 성실하고 또 하나님을 향한 그 일편단심을 가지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꾸밈이 사람들에게 화려하게 보이는 가식적인 게 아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솔직한 마음, 내 마음에 대해서 그 하나님 앞에 분명하게 고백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당당한 내 하나님이 주신 그 나의 개별성이라는 것이 있어요. 저는 이 개인주의도 문제고요, 전체주의도 문제예요. 그런데 저는 기독교라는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은 각각의 다 다르다는 거예요. 사람마다 다 다르게 지으셨어요. 그래서 각각의 자기의 색깔이 있고 자기의 빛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 이 당당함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전반부에요. 돌아오고 돌아오라. 술람인 여자야 돌아오고 돌아오라. 우리가 너를 보게 하라. 지금 12절에 부지 중에 그 내 마음이 나를 내 귀한 백성의 수레 가운데 이르게 하였구나. 이 여인이 수레를 타고 갑자기 떠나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 마음에 돌아오고 돌아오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돌아오고 돌아오라는 말은 그 신랑인 그 왕에게 그 술람미 여인이 여전히 단아하고 단정하고 당당함을 가지고 돌아오라는 거죠. 그것이 원래 그 여인에게 풍겼던 품격이고 또 그 여인이 그 신랑에게 온전히 하나밖에 없는 여인이라고 하는 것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우리의 신앙이 이 단아하고 단정하고 당당한 그런 우리의 하나님 앞에 신앙의 그런 모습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